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혁신의 아이콘들로 세상을 바꾼 엔지니어 스티브 잡스. 19살에 세계 최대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를 만든 젊은 엔지니어 마크 주크버그. 전 세계인의 소통의 가치를 변화시켰습니다. 영화 아이언맨의 실제 모델이자 미국의 전기자동차 테슬라의 CEO이자 젊은 엔지니어 엘론 머스크. 우주를 향한 드림메이커의 도전이 인류의 미래를 기대하게 합니다. 30세의 최연소 여성 엔지니어 엘리자베스 홈즈. 혈액 한 방울로 혈액검사법을 개발한 그녀는 세계 의료산업의 판도를 바꿔놓았습니다. 젊음과 패기가 넘치는 엔지니어의 미래. 꿈을 향해 도전하는 공학도의 뜨거운 열정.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여성 공학도의 도전이 시작된다. 무한한 가능성이 만들어갈 미래. 차세대 엔지니어의 무한 도전. 차세대 엔지니어가 미래가 되는 세상. 그것은 세상을 바꾸는 혁신이자 희망입니다.